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두움을 나누사 다같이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아멘. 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본문은 음, 창세기입니다. 창세기. 성경의 육십육 권 가운데 가장 먼저 시작하는 성경이죠. 혹시 친구들, 친구들 중에 창세기 누가 쓴지 아는 친구 있나요? 어, 어. 모세! <gasps> 맞아요. 정답. 와. 어, 우리 대단하다. 어. 야, 우리 대단하네? 예. 네. 맞아요. 창세기는 모세가 썼어요. 모세가. 모세는 창세기도 썼고, 출애굽기도 쓰고, 레위기도 쓰고, 어, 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모세가 썼어요. 모세가, 예, 이걸로 가장 유명하죠, 우리 친구들한테. 바로 홍해바다를 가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홍해바다를 건너서 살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오는 애굽 군대는 이 물속에 갇혀서 죽은, 예, 이 사건이 출애굽기에 굉장히 유명한데, 아무튼 이 모세가, 예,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렇게 다섯 권을 썼어요. 그래서 이 다섯 권을 모세오경이라고 합니다. 어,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어떻게 지으셨는지 우리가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 먼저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하나 던져볼게요. 하나님은 몇 분이실까요? 한 분이실까요? 아니면 세 분이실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예, 네, 어려워요. 예, 네. 기아. 세 분. 세 분. 우리 세 분. 기아는? 모르겠어. 네. 어, 설아. 한 분. 한 분이기도 하고, 네, 또 세 분이라고 얘기하는 친구들도 있고. 뭐가 맞을까요? 네.
네, 하나님께서는 맞아요. 두 친구, 우리 친구들 모두 다 맞았어요. 세 분이시면서 한 분이기도 하세요. 네, 이 말이 좀 어렵죠. 어떻게 세 분이 한 분이 돼요? 삼위일체. 삼위일체 맞아요. 와, 어려운 말도 안 해요, 우리 친구들. 네. 아빠가 알려줬어요? 네. 삼위일체가 뭐냐면, 네, 이렇게 성부 하나님이 계시고, 또 성자 하나님, 우리가 아는 예수님이 계시고, 그리고 성령 하나님, 성령님이 계세요. 이렇게 세 하나님이 계시는데, 이 세 하나님이 어떻게 한 분이시냐? 어떻게 한 분이실까? 네. 세 하나님께서 서로가 서로를 완전히 사랑하세요. 삼위일체의 핵심은 사랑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너무 사랑하셔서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시고, 그래서 성자 하나님께서 뜻하신 모든 바가 성부 하나님의 뜻하신 바도 되고, 또 성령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가 성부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가 되고, 서로가 서로를 너무 완전히 사랑하셔서 그 완전한 사랑으로 한 몸을 이루신다는 것이 바로 삼위일체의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세 분께서 어떻게 사랑, 어떻게 한 분이시냐? 세 분이 다 따로따로 인격이 계시는데 서로 완전한 사랑으로 한 분을 이루세요. 이거는 제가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우리 친구들에게 또 설교를 하도록 할게요. 이게 삼위일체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이 세 분께서 너무 완전히 사랑하셔서, 서로가 서로를 너무 완전히 사랑하셔서 이 세상을 만드실 때도 세 분께서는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 일 절에 보면은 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하시면서 여기서 하나님은 바로 우리가 앞에서 봤던 성부 하나님을 가리키는 말이고, 또 그리고 두 번째 이 절에 보면 하나님의 영이라고 해서 이건 바로 성령 하나님을 의미하는 단어이고, 또 세 번째에 보면은 성자 하나님께서 계십니다. 어, 요한복음에 보면은 요한이 예수님을 말씀이라고 하세요. 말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바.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천지를 지으실 때 그냥 지으실 수도 있는데 말씀하시거든요. 빛이 있으라 라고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빛이 생겼고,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시에요. 그래서 이렇게 삼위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지으실 때도 함께 하셨습니다. 어, 우리 제가 우리 친구들한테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어, 기아가 눈이 마주쳤으니까 기아한테 한번 질문해볼게요. 기아가 만약에 이 세상을 만들었다 라고 한다면 기아는 뭘 제일 먼저 만들었을 것 같아요?
어려워요? 밥? 밥, 밥 중요하지. 맞아요. 먹는 거. 그럼 우찬이는? 우찬이는 뭘 제일 먼저 만들었을 것 같아요? 이 세상을 만든다면 우찬이가.
엄마 만들어야지, 엄마. 엄마, 엄마.
<laughs> 엄마, 우찬이 엄마 제일 좋아하니까. 네.
<laughs> 달라졌네.
<laughs>
어, 달라졌어.
설아는?
땅이요.
땅? 오, 땅을 제일 먼저 만들었을 것 같아요. 아, 땅이 있어요. 우리가 서 있으니까. 아, 좋아요. 그러면.
내 땅 있어도 그게 안 보이면 이제 알겠.
음, 음. 그러면 우리는? 우리는 뭘 제일 먼저 만들었을 것 같아요? 빛? 빛을 제일 먼저 만들었을 것 같아요. 우리는? 어, 그렇구나. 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는 가장 먼저 빛을 먼저 만드셨어요. 어, 빛을 만드시고 이 빛이 있는 곳은 빛이라고 낮이라고 하셨고 빛이 없는 곳은 어두움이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만드신 빛을 보기에 좋으셨다라고 하죠. 그러면 이제 또 다음 질문. 이건 우리 남자친구들이 좀 잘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하나님께서 빛을 만드신 이때 이 세상은 시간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어요. 우리는 있었어요. 예린이는? 없었어요. 설아는? 없었어요.
시간이.
기아는? 몰라요. 우찬이는? 모르겠어요. 단우는? 없었어요. <laughs> 새별이는? 새별이 있다고 해서 시간이 있었어요, 이때. 예. 어, 많은 이제 다양한 의견들이 있는데, 이건 사실 굉장히 신학자들 사이에서도 얘기가 굉장히 다양해요. 근데 강사님은, 예, 이 천지를 처음 만드셨을 때, 빛을 만드셨을 때 시간은 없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바로, 예, 잠시만요. 예, 하나님께서 이 해와 달, 별, 이 모든 것을 넷째 날에 만드시거든요. 그래서 태양도 넷째 날에 생겼고, 그리고 달도 넷째 날에 생겼고, 예, 지구의 공전과 자전도 넷째 날에 생겼어요. 계절이 그때 생겼다라고 얘기를 하시니까. 그래서 저 생각에는 그때 아마 이 시간이 만들어졌고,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은 예, 우리가 생각하는 그 하루가 하루가 아닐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야 이 지구가 굉장히 오래됐다고 했잖아요. 오십 년 됐다고, 오십억 년 됐다고 하죠. 지구의 역사가. 그래야 이 말이 좀 이해가 납득이 되거든요.
어, 그리고 결정적으로 첫째 날부터 셋째 날까지의 시간은 얼마나 흘렀는지는 예, 우리는 알 수가 없고 하나님만이 아시는 부분입니다. 어, 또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어, 우리 친구들은 창세기 일 장 일 절, 예, 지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예, 이 말이 우리 친구들 믿어져요? 안 믿어져요?
애들이 물어보는,
어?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애들이 물어보는데
어. 예.
하나님이 없을 것 같은 이유가
음. 어.
제일 앞장을 봐도 하나님이 언, 언제 태어나셨는지 언, 어, 언제 나오셨는지가 안 나오니까 그래서 아닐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라엘이는? 이 말이 믿어져요? 일 장 일 절. 안 믿어져요. 음. 새별이는? <laughs> 오, 새별이 믿어지고. 어. 그럼 예린이는? 믿어질 것 같아요? 어, 좋습니다. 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사실 창세기 일 장 일 절. 이제 우리 암송 구절이기도 하는데, 어, 이거에 관해서 히브리서 십일 장, 히브리서라는 신약 성경이 있는데, 거기 삼 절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어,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우리 중에 하나님께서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것을 본 사람이 있을까요? <laughs> 뭐라고요, 기아? 기아 뭐라고? 뭐라고? <laughs> 네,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우리 중에 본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네. 왜냐면 사람은 여섯째 날에 만들어지기 때문에, 아담이 여섯째 날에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거를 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어, 근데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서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히브리서 기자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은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은 바로 보이지 않는 것으로 인해서 지어졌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을 만드셨다라는 게 바로 히브리서 십일 장 삼 절의 내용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계시죠? 네, 계시죠? 그런 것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을 만드셨다라는 게 오늘 저에게 여러분들에게 말하고 싶은 내용이에요. 네, 오늘 우리의 설교를 잠깐 정리를 해보자면 우리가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내용을 살펴봤는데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삼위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함께 만드셨고 가장 처음 만드신 것은 바로 빛이었고 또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이렇게 하나님께 평가를 하세요. 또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기록된 대로 이 세상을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창조를 하셨죠. 어, 자, 여기까지가 오늘 설교의 내용이고, 예, 우리 친구들 여기서부터는 잘 들으세요. 예, 전사님은, 아니 강사님은, 예, 복음을 전할 때는 우리 친구들이 집중해서 듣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오늘 설교의 핵심 내용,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온 우주를, 이 세상을, 이 모든 자연을, 인간을, 우리 사람을 왜 만드셨을까? 어, 우리. 네? 우리를 사랑하셔서 만드셨다. 어, 우찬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오! 야, 우찬아, 이건 하이파이브 한번 하자. 야, 멋있다. 네, 와, 우찬이가 오늘 너무 멋있는 말을 했어요, 진짜. 예, 어, 우찬이가 진짜, 예, 깜짝 놀랐네, 강사님, 진짜. 예. 우리 같이 이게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내용인데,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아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아멘.
네, 빨간색으로 강사님이 표시를 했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만물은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습니다. 여기서 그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죠. 이 세상 모든 만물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창조된 거예요. 우리는 위대하신 하나님을 아까 어, 우찬이가 너무 깜짝 진짜 최고. 네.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기 위해 지어졌어요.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창조됐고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창조됐고 하나님을 경배하기 위해 창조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 그분 자체를 기뻐하고 즐거워함으로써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런 존재들이에요. 어, 우리 친구들 가운데 어, 하나님을 예배한다라는 개념을 조금 예, 우리 친구들은 예배한다라고 하면은 우리 예, 우리가 한번 대답해볼까? 하나님을 예배한다라는 말의 의미가 뭐예요? 어려워요? 예. 우찬이, 하나님을 예배한다. 모르겠어요? 새별이, 모르겠어요? 라엘이, 모르겠어요? 단우, 모르겠어요? 너무 어려운 질문인가? 예솔이, 혹시 알아요? 모르겠어요? 네. 하나님을 예배한다라고 하면은 이제 보통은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 주일에 주일에 예배당에 나와서 함께 찬양하고 설교를 듣고 이러는 것만 예배한다라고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기가 쉬워요. 근데 그거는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린 내용이에요. 어, 우리가 이렇게 주일에 하나님을 예배하기도 하지만 우리는 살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일상 가운데서, 학교에서, 집에서, 학원에서, 가정에서 어디서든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즐거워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수님을 의지하기도 하고 네, 그분을 만족하고 기뻐하는 것, 이 모든 것이 다 성경에선 예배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일 예배도 이렇게 우리가 모여서 드리는 이 예배는 주일 예배고 우리의 일상의 삶 가운데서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할 수가 있는 자들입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고 이 세상이 창조된 목적이에요.
어, 근데 강사님이 오늘은 조금 충격적인 얘기를 하나 좀 여러분들에게 또 하고 싶은 게 있는데, 기아 놀랬어 벌써? <laughs> 네, 뭐냐면 여러분들의 삶의 주인은 여러분들 자신이 아니에요. 네. 충격적이지 않나요? 이 피피티가 더 충격적인가요? <laughs> 네. 여러분들의 삶의 주인은 여러분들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삶의 주인은 예수님이세요. 여러분들은 다 여러분들의 삶의 주인이 여러분 자신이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아니에요. 예수님이 우리 삶의 주인이시고 나의 주인이세요. 우리는 그래서 그 주인이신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경배하는데 그게 바로 우리의 목적이고 또한 그게 우리의 진정한 기쁨이에요. 정말 예수님을 즐거워하고 찬양하고 예배하는 그 즐거움을 여러분들이 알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게임하는 것보다, 유튜브 보는 것보다, 여자아이들 같은 티니핑 보는 것보다, 남자아이들 같은 뭐 자동차하고 친구들하고 노는 것 그것보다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경배하는 것을 더 기뻐하게 될 거예요. 그게 진짜 진짜 참된 기쁨이거든요. 여러분들은 강사님 제가 누렸던 그 기쁨을 여러분들도 느끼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예수님한테서 빠져나오지 못할 겁니다. 우리 예수님은 그렇게 매력적인 분이에요. 소리인 제가, 네, 소리인 제가 우리 주님을 대신해서 우리 친구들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로 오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우리 친구들이 만약 아직 예수님을 예배하는 기쁨을 잘 모르고 예수님을 경배하는 기쁨을 잘 모르고 예수님을 찬양하는 즐거움을 잘 모르겠다면 예수님께로 오세요. 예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품에 안으셔서 예수님을 찬양하는 즐거움, 예수님을 예배하는 즐거움, 예수님을 경배하는 즐거움을 알려주실 겁니다. 그리스도께로 오세요. 오직 예수님 안에